옥탑방의 문제아들 가수 이승철, 그가 트레이드마크 선글라스 비화를 전했다. 사 일 밤 방송된 케이비에스 투 예능 프로그램 옥탑방의 문제아들에서는 데뷔 삼십육 주년 가수 이승철 출연 아래 문제 풀이가 공개됐다. 이날 김용만은 이분이 가요계 전설인데 사실 요즘 좀 부산하다라며 그의 성격을 언급해 눈길을 모았다. 이승철은 선글라스가 트레이드마크다. 그는 사실 선글라스는 심사할 때만 쓴다라며 A형이다. 수줍음이 많다라며 수줍음이 많아 선글라스를 끼는 편이라고 귀띔했다.